ID2를 활용한 석유화학 프로젝트 디지털 변환. 디지털로 변환할 원본 도면을 ID2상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PDF 또는 CAD 형식의 도면을 불러옵니다. 원본 도면으로부터 설계 정보를 인식 및 추출합니다. 심볼, 텍스트, 라인 등의 정보가 포함되며 개별 도면, 혹은 배치 형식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에서 인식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본 도면 위에 인식된 내용이 표시되며 색상별로 구분됩니다. 객체를 선택해 속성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인식 정보 수정 및 편집을 위한 도구가 제공됩니다. 도면에서 개별로 인식된 정보들을 연결하여 설계 정보로 구성합니다. 도면의 라인 넘버를 기준으로 구성하며 기기와 태그, 심볼과 속성, 시퀀스 정보 등을 포함합니다. 생성된 정보는 도면상에서 색상별로 구분되어 보여지며 트리 구조와 테이블을 통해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로 변환된 도면의 설계 정보를 리스트 형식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설계 정보와 양식을 설정 후 엑셀 파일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인식 및 작업한 도면을 PDF 파일로 출력할 수 있습니다.